2020학년도 제55대 총학생회 선거를 위한 정책토론회가 지난 12일과 14일 각각 국제캠퍼스와 신촌캠퍼스에서 열렸습니다. 제55대 총학생회 선거엔 단일 선본 Mate가 출마해 정책토론회에 참가했습니다. 두 차례에 걸쳐 진행된 정책토론회는 선본 소개 후 언론사 질의응답 및 플로어 질문으로 진행됐습니다. 송도 정책토론회에선 국제캠퍼스의 고질적 문제인 셔틀버스 우선 예약권, 국제캠퍼스 공간 활용, 송도학사 통금 폐지 등의 공약이 다뤄졌습니다. 특히 송도학사의 통금 완전 폐지 공약 실행 시 우려되는 안전 문제와 소음 문제에 대해 Mate는 RC교육원 페널티 제도가 있음에도 활성화되지 않았다며 통금 폐지 조항을 제도적으로 개선할 것이며 캠페인을 통한 문화 형성도 계획 중에 있다고 밝혔습니다. 신촌 정책토론회에선 전대 총학생회에 대한 평가 및 기존의 논의가 불거진 강사법 제도, 재수강 3회 제도, 성폭력 담당위원회 논의 등 공약에 대한 질의응답이 오갔습니다.
총장 공약은 재검토, 총학생회는 철폐의 공약을 가지고 있는데요. 입장 차이가 있을 것으로 보이는.
주셨습니다. Mate는 연세총청 Mate를 통해 지속적으로 재수강에 관한 의견을 드리고 관련 답변을 학생들에게 공유할 것입니다. 만에 하나라도 신임 총장이 제시했던 공약을 지키지 않는 일이 발생한다면 학내 여러 단체와 연대하여 공동행동을 진행하는 등 다양한 대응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종업원인 저는 이를 소수자 인권위원회나 양성평등이 아닌 성평등위원회로 바꿀 것을 고민 중입니다.
플로어 질문에선 GBED 문제 대응 부재, 비건 수요 인지 부족, 학내 배리어 프리 시설 문제 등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YBS는 지난 12일과 14일 정책토론회를 생중계로 송출했으며 해당 영상은 YBS 유튜브 채널을 통해 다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편 2020학년도 제55대 총학생회 선거는 지난 19일부터 21일까지 전자투표로 진행됐으며 투표율 미달로 인해 22일까지 연장된 바 있습니다. 제55대 총학생회가 새롭게 출범한 가운데 Mate의 향후 행보가 주목됩니다. YBS NEWS 이다현입니다.